삼 차 방정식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세근 알파 베타라 할 때 <clears throat> 이 플러스 알파, 이 플러스 베타, 이 플러스 감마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이 삼 차 방정식을 인수분해하면 알파라는 근을 가지려면 x 마이너스 알파, 베타라는 근을 가지려면 x 마이너스 베타, 감마라는 근을 가지려면 x 마이너스 감마로 인수분해가 돼야 되겠죠. 근데 물어본 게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입니다. 그럼 여기서도 마이너스를 뽑아내주고 여기서도 마이너스를 뽑아내주고 여기도 마이너스를 뽑아내서 세 개의 마이너스를 뽑아내면 마이너스가 나오고 여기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알파가 되고 마이너스 x 플러스 베타가 되고 마이너스 x 플러스 감마가 되겠네요. 그러면 우리는 이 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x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되겠네요. 그럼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여기는 마이너스 팔이 되겠고 플러스 사가 되고 마이너스 사가 되고 마이너스 사인데 이 친구가 마이너스 이 플러스 알파, 이 플러스 베타, 이 플러스 감마 이렇게 나오는 거죠 지금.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십인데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건 이것만 계산하는 거죠. 그래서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플러스로 바뀌는 거죠. 답은 그래서 십이가 답이 되겠습니다.